국내 수입차 판매 규모가 11월까지 누적 24만 3440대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다. 사진 폭스바겐 코리아 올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산에 세계 자동차 시장이 위축됐지만 국내 수입차 업계는 역대급 호황을 누린 것으로 나타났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KAIDA는 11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가 지난해 총 판매량인 24만 4,780대까지 4,300여 대를 남겨뒀고 역대 최대 판매량인 26만 705대를 달성했던 2018년 실적까지도 1만 7천여 대만 남겨뒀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7.5 다한 27,436대로 집계됐다고 3일 밝혔다. 올 들어 11월까지 누적 등록 대수도 24만 3,440대로 13.4 가했다.
국내 수입차 업계는 통상 할인 행사가 몰리는 연말에 가장 많은 지난해 11월에는 25,514대를 팔고 12월 3만 72대를 판매했는데 올해도 이러한 추세를 유지할 경우 12월 3만 2천여 대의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월간 판매량을 달성해왔다.
국내 수입차 시장 규모가 사상 최초로 27만 대를 넘어서는 것이다. 11월 브랜드별 등록 대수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7,186대로 선두를 유지했고 BMW 이어 지프 975대, 렉서스 951대, 미니 940대, 도요타 623대, 포드 603대, 랜드로버 550대, 포르쉐 522대 등도 뒤를 이었다.
5,551대, 아우디 2,906대, 폭스바겐 2,677대, 볼보 1,167대, 쉐보레 1,067대 등이 상위권을 차지했다.
수입차 시장에서 메이저 브랜드의 기준이 되는 1만 대 클럽에도 8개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 폭스바겐, 쉐보레 등이 일찌감치 1만 대 판매를 달성한 가운데 미니가 11월까지 누적 1만 152대를 판매하며 합류에 성공했다.
브랜드가 안착했다.
KAIDA 집계에 포함되지 않는 전기차 브랜드 테슬라도 카이즈유 데이터랩은 테슬라가 11월까지 누적 1만 1601대를 판매한 것으로 분석했다.
이미 1만 대 클럽의 한 자리를 차지했다.
11월까지 누적 판매량에서 미니 아래로는 지프 7794대, 렉서스 7572대, 포르쉐 7082대로 포진하고 있지만 격차가 큰 탓에 1만 대 판매를 달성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할 전망이다. 이달 베스트셀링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E250 1479대, 폭스바겐 티구안.